택배깡.
크리스마스 무슨 노래 있지?
크리스마스? 학교 남아서 부스 꾸미는.
야, 너 뭐해?
아, 브이로그.
아, 뭐 브이로그를 찍냐?
야, 이런 게 프로 유튜버지. 왜 너... 그치, 그치. 야. 이야.
안녕하세요, 귀신입니다.
어, 야, 너 눈 진짜 무서워.
안녕하세요, 귀신입니다.
아. 좀비인데? <laughs> 귀신이 아니라 좀비인데? 이런 광경들을 찍어놔야지. <laughs>
일 안 하네.
오. 오, 야. <laughs> 오, 야, 진짜 어둡다. 좋아, 좋아, 좋아.
따이, 따이.
야, 똥 계속 날아다니잖아.
야?
아니, 한 번 내밀잖아.
그것도. 그니까.
삼십이 맞아.
준비. 아직 안 해서 시작.
아, 부정 출발 진짜. 아, 야, 저거
야, 그런 말 하냐, 얘? 호러부스 이면. 이런 로고가 있었다. 이렇게 축제 분위기 나는데. 이런 거 유튜브 각인데.
아니, 야, 이거
아유, 야. 왜 너네 다 없을 줄 알았어, 나.
아니, 아니, 아, 아니, 아니, 가만히 있어. 아, 누가 위에 손을 팍 뻗어가지고 머리 탁 만들고.
근데 나 박은혜 유튜브 나오는 거 좋아해.
진짜? 너도 좋다고? 뭐라는 거야?
축제가
야, 안 쳐다보면 안 돼?
예쁜 척.
와, 진짜 무서워.
상황을 잘 즐기고 잘 즐기고 다치지 않도록 하세요. 은애는 어디 가서 피 터지는 싸움을 하고 온 거야?
네? 아, 예.
상대방은 죽은 거지. 은애가 저 정도면 상대방은 사망이야.
머리카락. 소감.
안녕하세요. 많은 친구들 놀려서 기쁩니다. 하지만 저 아직 만족하지 못했어요. 이걸 아까부터 왔어야 됐네.
그니까. 재밌는 거 많다야. 와, 야, 신체 포기 각서 이런 거 있어. 와, 축제날 맛있는 거, 축제날 맛있는 거. 유하. <laughs> 어, 귀여워. 응. 어.
와.
오! 안 잡힘. 오! 와! 오! 오!
하늘이 빨갛네.
어, 뭐야. 야, 야, 아무나 아무나 해줘, 얘도.
누가 가야지.
한 해 동안 수고 많았고 내년에도 화이팅 합시다.
수고 나오고.
한 해를 마치며.
어, 정말 한 해 정말 수고했고, 어, 다들 무사히 남은 한 해 마쳤으면 좋겠는 마음이야.
좋네요.
너 뛰는 거 찍어. 나 쉬기 전 하는 거.
너 해설 좀. 애성아. 오, 진짜 예뻐. 예쁜데?
나갈까?
나가자고? 나가?
그러니까 우리 사진 찍자.
조은상이야.
우와! 어, 깜짝이야.
대박. 나 진짜 튀어나오면 어떡해.
에, 맞춰, 맞춰, 맞춰. 어, 어, 아니야.
우와.
아니, 사진을 안 찍고 영상만 찍어 계속?
어? 뭔, 어, 진짜? 나 다 썼는데. 어, 생겼다. 예. 레전드. 아, 맛있겠다.
또 우리 반 남자 중에 주호 없으면 누가 천사가 되겠어? 주호 어디 갔어? 뭐야? 자, 내일 하루 어떻게 잘해보자고. 네, 수고 많았습니다. 의자 내려놓고 집에 갑니다.
이번 정류장은 매탄고등학교 매탄 미국 하늘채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영동구청입니다.
꼭다리. 어이, 여기 개수. 오, 열 개. 열 개 맞았어.
아니, 이게 개귀엽네.
그치? 여기 있다. 교과서. 딸꾹질 잠깐. 아, 좋아. 이제 뭐. 오, 오.
일반 영정사진.
어.
왜 우세요? 왜 우시죠? 이거 보고 인사.
아, 빨리 영상 안 찍고 있잖아, 병신아.
자, 자기 주변 책상 좀 정리하고 걸상 내려놓고. 자, 내일은 아마 두 시간 많아야 두 시간 할 거야. 내일은 뭐 정신없이 끝날 거니까 오늘 수고했고요. 내일만 얼굴 잘 보자. 알았죠?
쌤이 예원이 울렸다.
자, 여러분들 얼굴 안 봐도 돼 이제. 자, 의자 내려놓고 집으로.
오늘이 진짜 마지막. 시원섭섭?
아, 이 학년에서 제일 나이 많은 꼰대 선생님 만나서 고생 많았어. 근데 뭐 앞으로도 이렇게 살 거야. 내년에도 이렇게 살고, 후년에도 이렇게 살 거야. 대신 크게 변화는 없을 거야.
그니까. 성빈이 쓰는 게 아니라 걔가 성빈 애가 쓰는 게 된 거야.
뭐 영상이야?
어, 영상.
뭐야?
아, 힘들어.
용만 빼고. 진섭이 한번.
네? 일 반 고생 많았고 내년에는 내년에도 있자.
야. 주어.
일 년 웃으면서 보냈으니까 마지막에 울지 말고 웃으면서 보냈으면
저격한다.
야, 울린다 울려 울린다 울려.
어, 승호. 어, 웃으면서 살자.
저는 훌륭한 사람이라고 사람들이라 생각하는.
되어서 지금까지 잘 회사 생활 잘한 것 같아서 고맙다고 얘기하고
저는 일 년 동안 유튜브로 추억 담을 수 있게 해줘서 고마웠습니다.
우리 유튜브 보려면 뭐라고 검색해야 돼?
박은혜 티비요.
아니, 그냥 은애 치면
아, 그래?
제 이 학년을 같이 꾸며주셔서 고맙고 동창회 꼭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잘 돼서 찾아올 때는 장수 생막걸리 두 병, 검정색 비닐봉지 천육백 원씩 두 개, 삼천이백 원 플러스 비닐봉지 값 오십 원, 삼천이백오십 원을 투자하세요. 알겠습니까?
네.
나이 먹으면 자질이 많아지는 거니까 이해하고요.
안녕은
자.
알겠습니다.
야, 가면서 다른 포즈. 다른 포즈 찍어야지. 계속 그만 찍으면 어떡해. 자. 오케이.
아,
점점 운다.
이거?
이 주 시작했어요. 와.
최고 행복이야 지금.
뭐? 어? 알바생이랑 다 있잖아. 은애 티비 들어가면 거기 내 얼굴 나오는 거야?
네? 네.
네, 근데 자기 브이로그인데 자기 얼굴은 안 나와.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하나 올려.
아.
해. 보고 싶고.
자, 일 년 동안 수고 많았습니다.
와.
와우!
오, 타이밍. 타이밍.
야, 진짜 끝났다.
마지막 two shot. 지금 완전 엔딩 거기였는데.
어쩐지 뭔가 안녕 이런 소리가 들리더라. 잘 지내, 박은혜 유튜브.
안녕.
난 이 학년 삼 반.
끝. 안녕.
끝난 줄 알았죠? 아직 박은애 유튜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박은애 유튜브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제가 더 나올 예정이니 기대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subscribe and like 한마디 하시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분량 일 등.
시계의 바늘처럼 다시 돌고 돌아 제자리로 오겠지.